기술을 담당하고 있는 유지혜라고 해요. 마이크에 대고 하는 말은 전교생이 다 듣는단 걸 명심하세요. 생방송이거든요. 반짝반짝 예빈나예요. 두근거리는 마법을 걸 거야. 사실이라는 언니랑 같이 밥 먹으러 갔다가 길거리 캐스팅됐는데 언니가 먼저 데뷔했다는. 학생회장은 바로 저 최민영! 최민영에게 한 표 부탁드립니다. 일부 엄격한 규칙에 관해서는 학교 측과 상의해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응원 고맙습니다. 최종 연설도 잘할게요.
이 타이거님이 그렇게 쉽게 당할 것 같아? 반드시 이길 거야. 그레스! 듀얼을 계속해볼까? 내 차례다. 드로우! 드로우! 거기 지방방송 꺼!
리나 왕국의 하인으로 삼아줄게. 얘들아! 컴퍼니란 건 회사란 뜻 말고도 다른 뜻이 또 있어. 동료! 이거야!